국공립 장기 요양기관 부족 현상, 이번엔 해결될까? 국회에서 국공립 장기 요양기관 부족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노인 장기요양보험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민간 장기요양기관에 비해 지방자치단체나 건강보험공단이 직접 운영하는 기관의 비율은 영 점 구육 퍼센트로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 최종윤 의원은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했습니다. 법안 핵심은 장기요양기본계획에 노인인구 및 지역 특성을 고려한 국립장기요양기관 확충계획을 포함하고 장기요양위원회에서 심의하는 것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 노인 장기요양보험이 도입 후 빠른 인프라 구축을 위해 민간 주도의 장기요양 서비스 전달 체계가 만들어졌지만 여러 부작용이 발생했습니다. 최종윤 의원은 민간 요양기관은 공립에 비해 폐업률과 요양보호사 평균 급여 등에서 차이를 보였다며 민간 위주의 운영이 돌봄 공백의 원인으로도 지목됐다고 밝혔습니다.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함께하겠습니다.